지금이 이제 직장인들 점심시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한 대 지금. 자, 오는데요.
옵니다.
자! 붉은 점멸등이 지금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횡단보도인 거 보니까 저번하고 좀 상황 비슷한 것 같은데요?
행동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횡단보도 앞 정선에서 일시정지해야 됩니다.
아.
일시정지하면 첫 번째 관문 통과.
아.
근데 보행자가 있을 때에는 보행자가 다 횡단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겁니다.
예. 아, 이거 사람이 지나가고 있다.
사람 때문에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번과 상황은 똑같고
네네.
예.
오늘은 대상자가 오토바이입니다.
에?
아?
아, 오토바이.
승용차가 아니고.
근데 이륜차는 사실 더 조금 안일하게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렇죠.
이 법 준수율은 이륜차가 더 낮습니다.
아, 그죠.
아.
그렇죠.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 교차로에서 카메라 안 찍히거든요.
네?
카메라 안 찍혀요. 신호 위반해도 과속해도 카메라 찍히지 않습니다.
왜 안 지켜요?
안 찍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 번호판이 뒤에 있기 때문에
아.
아.
정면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연구해서 작년부터는 후면 번호판을 단속하기 때문에 이제는 단속이 됩니다.
어. 아, 원래.
예.
원래 안 됐었구나.
예. 저희가 이게 쭉 조사했을 때 서울의 25개 자치구 중에 여기가 이륜차 유동량이 가장 많습니다.
예.
많습니까?
아.
예.
그럼 두 개를 서고 기다리고.
그 두 가지. 예.
아, 근데 조금 전에도 지금 교수님이 이 얘기 하셨는데 보행자가 지나가는데 휘젓고 가려고 그러죠?
기다려주는 거 두 가지입니다. 예.
아니.
아, 근데 이런 거는 참 정말
아.
빨리빨리
시간을 다투는 이 직업의 특성상 그렇다 보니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예. 배달하시는 분들의 애환도 있더라고요.
있죠.
시간대 늦게 가면 벌점 때리고, 예, 가슴 아픈 거예요.
시간이 돈이니까 또.
그리고 이게 생계형과 연결되다 보니까 교통법규를 지키면은 뭐 최저임금도 벌기 힘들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도로에서 이 교통법규 위반의 유혹을 참 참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아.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지금 저는 이런 것도 좀 지적을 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횡단보도를 이용하셔야 되거든요.
뭐야?
그렇죠.
지금 이게 조금 너무 위험한 게 여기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그냥
이게 보행하시는 분들도 지금 난리예요, 지금 여기.
광장이에요, 광장.
차 없는 거리예요.
차 없는 거리예요.
죄송한데 오늘 약간 오일장 느낌 나요.
거의 휴일이에요, 여기.
저기 나가서 뭐 깔고 팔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리지어서 가다 보니까 그냥 앞에 분들이 가시는 대로 무심결에 지금 가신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횡단보도 근처에서 보행자들이 가장 많이 사고 나는데
예.
지금 이게 대각선 횡단보도로 지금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그러니까요.
여기는 대각선 횡단보도가 아닙니다.
네네.
그리고 대각선 횡단보도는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어놨겠죠.
그래서 저 한가운데에서 가다가 차량 사고 났다.
아.
그 보행자가 10% 보상 못 받게 됩니다.
이 횡단보도 정자로 건너시는 분을 한 분도 못 봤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을 그냥 양심 그걸 쭉 끝내자.
그건 안 됩니다, 형. 아, 형이 일단.
안 지나가잖아요.
아, 근데 형님 진짜
횡단보도가 없잖아, 여기.
여기가 거의 지금 아까 경경님이셨지만 여기 그 휴일날
이거 봐, 이거 봐. 아, 저.
와, 밀고 들어오는 거. 와, 꾸역꾸역. 진짜 그냥 밀고 들어오시네요. 오.
어우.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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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횡단보도 옆으로 지나가고 뭐.
제가 볼 때 이 도로 자체가 지금 난이도가 진짜 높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배달하는 분들이 여기 이제 오늘의 주인공 만약에 탄생하시면 일단 배달을 하시고 난 이후에 인터뷰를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
기다리시는 손님께도 피해를 드리면 안 되니까.
그런 방법도 있고.
예.
오토바이 탈 줄 아나?
제가
못 타?
제가 타죠.
못 타? 그럼 타고 가.
제가
아, 같이 따라가서?
아니, 대신.
배달.
술을 받아가지고 네가 이거 헬멧 끼고 가란 말이야.
대신 배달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 정도.
그래, 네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지금 저는 어쨌든 오늘은 근데 대상이 차가 아니고 이륜, 예, 오토바이.
네네, 일입니다. 지금이 이제 직장인들 점심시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한 대 지금. 자, 오는데요.
옵니다.
자! 아, 안 됐네, 안 됐네. 아, 이게 사실은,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저쪽에서 오토바이 한 대 내려옵니다.
자!
섰다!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비상등을 켜고 지금 한 오토바이가 오는데요.
비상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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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등.
자!
아, 정상 넘었습니다. 네.
예.
저분 손에.
아, 좀 그 한 분만 좀 이렇게 오셨으면 좋겠네요.
있었다.
자, 이륜. 아, 아닙니다.
보행자 있는.
아, 아닙니다.
보행자 있는.
그냥 보행자가 있는데 이제 피해서 가시니까.
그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그래도 그 이 헬멧은 참 많이 보편화됐어요.
맞아요.
저희 안전모 안 쓰면은 범칙금
범칙금.
예, 2만 원.
2만 원. 예.
아,
실수.
다른 거보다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는 저건 꼭 쓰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헬멧이 옛날에는 진짜 거의 안 썼다고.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오토바이 타면은 다치면은 최소 중상이라고. 네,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그럼요. 예, 예.
옛날에 그래서 그 느낌표에서 동엽이 형이 또 그런 캠페인을 했었죠. 얘들아 헬멧 쓰자라고.
아,
얘들아, 헬멧 쓰자. 응? 헬멧 쓰자. 전 국민 앞에서 약속하는 거예요. 헬멧 쓰고 다니기. 약속. 하나, 둘, 셋.
굉장히 문화가 어떤 문화든 굉장히 많이 발전한 거예요. 그죠?
제 헬멧 착용률이 얼마큼 되신지 아십니까?
한 90한 5%?
저 지금 퀴즈를 내겠습니다. 몇 프로? 이게 정확하게
96.5.
96.5?
98%.
98%?
전 99 할게요.
99? 아, 99.6.
아,
아, 역시.
거의 다 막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국민들의 그런 교통의식이 세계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역할한 거는 경규님 그죠?
아야, 예.
아니?
당연한 얘기라 뭐 자꾸.
아, 당연한 얘기라고.
자, 이분 섭니다.
자, 이거 이분이 한번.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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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아.
속도를 아예 그냥.
서라, 서라, 서라.
사람 있잖아, 사람.
예, 참 이건 바쁜 시간에 쫓기는 일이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이렇게 보행자들이 지나가실 때는 조금 좀 속도를 그렇습니다.
쉽지 않은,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자, 지금 그 뒤에 또 오토바이가 한 두 대가 오고 있습니다.
아니야, 안 멈췄어, 안 멈췄어.
아, 안 멈추셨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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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옵니다.
자, 봅니다.
아, 빨라요. 이미 빨라요, 이미 빨라요. 이미 느릴 거면 저 뒤부터 느렸어야 돼.
아, 저는 이제 그 약속이 있어요.
예?
아,
아, 형님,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아, 아예 당당하니까 괜찮네.
아니, 지금 형, 이거 뭐, 형.
아니, 근데 형이, 그러니까 아예 당당하니까 괜찮네요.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형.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그러면 안 되죠, 형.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약속이 있는데.
아, 약속이 있어도 형, 그거는.
아니, 나 진짜 답답하니까.
아, 근데 이게 좀 답답한 게.
낌새도 없는데요, 낌새도.
예, 없어요, 없어요.
근데 형님, 만약에 이 정도 난이도인데 오늘 그 성공하는 양심이 나타난다.
야, 그건 난리 나는 거지.
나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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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그러면 여기 터지는 거죠.
그거 터지는 거지.
나오는 거죠.
난리 나는 거죠.
그럼 난리 난 거지.
아, 그거.
이거 오늘 근데 끝까지 이렇다.
예, 예.
우리 속 터지는 거지.
예, 속 터지는 거지. 아니, 뭐가 터져도 터져요.
어. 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근데 여기서 나오면 대박이겠다, 진짜.
아, 답답하네.
제가 이륜차에 대해서 퀴즈를 좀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퀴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밤새 연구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런 걸로 알아가는 거죠, 또.
네.
네.
지금 보면 그 도로변 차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예.
네.
편도 4차로, 네, 차로가 4개입니다.
어. 예.
그런 차로에서 오토바이는 2차로로 주행할 수 있다. OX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 있어.
2차로?
네.
여기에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요 두 번째로.
형님, 정확히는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아,
저는 한번 꼬아서 O라고 하겠습니다.
없다.
아, 그런 게 아니고, 이를 달리면 안 돼.
없다.
왜요?
아니, 여기 저 좌회전도 있고 우회전도 있고 많이 있을.
좌회전은 여기 있죠, 여기.
네.
아, 안 돼, 안 돼, 그냥.
없다.
아,
안 된다.
된다.
예.
X가 됩니다, X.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지금 도로에서는 차마다 갈 수 있는 차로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
지정 차로가 있는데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 차로를 반 잘라서 오른쪽 차로로 갈 수 있어요.
1, 2, 3, 4차로.
오른쪽.
아, 잘라서.
아, 그거 내 말이 맞네.
아, 맞습니다.
아, 못 다니네. 그렇지. 바깥으로 가야죠.
정확히는 반 잘라서 바깥쪽. 잠깐, 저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점멸동 앞에 정지가 그냥 크게 적혀 있네요.
그렇죠.
그럼요. 예.
정지 노면 표시 있으면 반드시 속도를 0이 만든 상태에서 멈췄다 가야 되고.
나 몰랐어. 이게 내가 이거 보고 있는데도 지금
그러니까 우재야, 인스타에 옷만 올리지 말고 좀 저런 것 좀 올려라. 맨날 인스타로 뭐 지 무슨 뭐 옆으로 맨 이게 뭐야? 왜 찍는 거야? 옆으로 왜 찍는 거야?
제가 언제 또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게.
뭐 꽃게도 아니고 맨날 옆으로 뭐 이렇게 옆으로 아.
저거 일부 몰지각한 모델들이 있어요.
예. 예. <laughs> 들어라. 형이 좀 얘기하면 들어.
일부.
아, 일부 아주 극히
일부의 일부.
네.
극히 극소수.
극히를 좀 붙여야 돼요, 형님. 예.
하면
일부.
일부.
난 아니라는 거잖아, 일부.
극히 극히.
아닐 수도 있다는 거잖아.
자, 저기 오토바이 하나 내려옵니다.
아우, 저 차는 그냥 뭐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타는 분들의 인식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요리조리 다 다닐 수 있고 그래서 나는 차보다는 보행자에 가깝다라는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서 나오면 대박이겠다, 진짜.
아, 답답하네.
보행자 앞으로 막 지나가 버립니다, 저 차는. 아.
아,
아하. 거의 지금 횡단보도를 이용하신 분들이 진짜 너무 위험한 지금 상황이 많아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저게 1인칭으로 제가 만약에 저기 걸었다. 그러면 실제로 크게 위험하게 안 느껴질 것 같은 게
그러니까요.
저희는 이제 주관적 위험이거든요. 안에 들어갔을 때 주관적 위험은 위험하지 않다.
그러니까요.
내가 잘 피하면 되지.
근데 제가 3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전부 다 위반이고 위험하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렇죠.
밖에서 본 이 시각으로 보면 정말 위험해 보이는 상황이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면 우리도 이렇게 갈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갈 것 같아.
아주 한 나가봤으면 좋겠다.
이게 방송을 예.
내가 나가가지고 얼굴 가리고 횡단보도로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예. 예.
이게 정말 어려운가?
아, 근데 이렇게 되면 형이 오신 걸 알게 돼.
아니 몰라. 이런 거 어떻게 알아?
딱 봐도 이경규인데 뭐.
몰라.
한번 하시겠다고요?
한번 갔다 올게.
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나가셨는데 갑자기 사람 몰리면 진짜 웃기겠다.
예.
댁으로 가시는 건 아니죠?
모르실 수도 있겠다. 이 예상 자체를 안 하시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 경규 형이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뭔가 방송을 하시는 거 감사하기도 하지만 왜 나가셨지? 그런 생각도 좀. <laughs> 예, 경규 형.
가셨다, 가셨다.
경규 형. 근데 형님도 주머니에 왜 손을 넣고 거기 그러시는 거예요? 예.
저기 행인인 척 하시려고.
자, 오토바이가 또 지금 한 대 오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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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습니다.
알아보신 것 같은데.
근데 경규 형 왜 오토바이 그 기사님들 째려보시는 거예요?
근데 경규 형님 귀가하신 것 같은데요. 한 바퀴 도시고 집에 가신 것 같은데, 되게. 아, 여기로 오셨구나.
그 형님 어떠셨어요?
형님, 근데 오토바이 운전자를 왜 째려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형 근데 왜 째려보셨어요, 진짜?
아, 제가 봤어요. 주방에 손 놓고.
형 근데 왜 째려보셨어요?
이걸 한 5초 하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고. 좀 서라고.
아,
아, 쓰라고. 그냥 건너보니까 어떠세요, 횡단보도?
아니 내가 건너보니까 차가 굉장히 많아.
네, 위험해요.
위험하더라고.
지금도 오토바이가 이 사람 사이를 헤쳐나가고.
예. 내가 일로 오는데도 오토바이한테 확 오다가 잠깐 섰다가 확 하더라고.
아, 위험을 느끼셨습니까?
위험해요. 내가 위험하다는 걸 내가 느꼈는데.
아.
아, 그리고 제가 형님
2인칭으로.
예.
아까 보다가 느꼈는데 횡단보도 건너실 때 주머니에 손 넣고 계시면 넘어지면 크게 다쳐요. 형 빼고 건너셔야 돼. <laughs> 형 그러고 가다가 걸려고 넘어. 야, 아니냐?
아니 지금 내가 어떻게 걷는지를 테스트하러 간 게 아니고 <laughs> 횡단보도를
아, 형 크게 다친다니까? 형, 손 빼고 걸어야 돼. 큰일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그렇지. 내가 그 생각도 못했어.